Hi guys, 오늘은 캄보디아를 포함한 동남아에서 조심해야 될 질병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동남아 여행 전에는 질병관리청이라는 홈페이지 있습니다. 홈페이지에서 해외 감염병 나우라고 해서 어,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자기가 여행하려고 하는 나라를 찍고 어, 검색해 보시면은 그 나라에 지금 어떤 병들이 지금 유행하고 있고 어떤 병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도 나오고 주사 맞아야 되는 거 뭐 이런 저런 것들이 많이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더 안전한 여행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동남아 쪽에서는 사실 지금 얘기하기는 좀 말로 이렇게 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 에이즈라고 하죠. <laughs> 에이즈, 에이즈 주로 성관계, 그리고 성관계, 그리고 혈액 등에서 전염이 되는 건데 굉장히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. 사실 근처에서 뭐 에이즈를 걸렸다 이런 얘기는 들어본 적은 없지만 저는 웬만하면은 현지에서 뭐 놀기도 놀지만 웬만하면 불필요한 그 접촉은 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치사율이 높은 게 광견병, <laughs> 광견병이라고 하는데 어, 한국과는 조금 다르게 여기는 큰 강아지들, 들개들 이런 애들을 그냥 뭐, 뭐 입마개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막 풀어놓거든요. 막 풀어놓고 하물며 막 저녁이 되면은 들개들이 모여다녀요. 최대한 안 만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왜냐면은 떠돌이 개들이기 때문에 그 몸에 진드기나 이런 벌레 같은 것들이 육안으로는 안 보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많습니다. 많, 많아요. 그래서 옮을 수도 있고 웬만하면은 거리에 있는 강아지들 귀엽다고 이렇게 만지시고 그런 거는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또 하나 어, 잘 걸릴 수 있는 병이 음식이나, 음식이나 이제, 어, 물, 저희가 먹는 식수 뭐 이런 걸로 감염되는 병이 A형 감염. 이게 증상이 삼십팔 도 막 열이 삼십팔 도 이상으로 막 높게 오르고 구토나 무기력 증상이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어, 장기로 계시는 분들은 꼭 예방주사를 맞는 걸 추천드리고 해외 동남아 쪽 나와서 어, 조심하셔야 될 게 마시는 물, 뚜껑만 이렇게 꽉 닫아서 다시 물 채워놓고 넣는 데들이 꽤나 있어요. 꽤나 잘 보시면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내가 마시는 물은 최대한 좋은 걸로, 에비앙 막 이런 걸 드시라는 거 아니고 그냥 뭐 한국으로 따지면 제주 삼다수 뭐 요런 거 이렇게 사서 어, 드시는 게 사실 건강에는 굉장히 좋습니다. 제 이질, 콜레라, 티푸스 또한 음식이나 물에서 감염됩니다. 잠복기가 매우 짧아서 설사와 발열, 그리고 구토, 그리고 배가 엄청 아픕니다. 막 열나고 뭐 몸살인 것 같기도 하고, 어, 코로나 걸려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설사하고 아프고 열나고 갑자기 식은땀 났다가 추웠다가, 어, 음, 하천이나 물 웅덩이 이렇게 많은 곳 있잖아요. 그런데 메콩강 흐르고 그쪽에서 사실 물이 그렇게 깨끗하지 않아요. 하수, 하수도 다 막 들어가고 하는데 거기 또 옆에 보면은 낚시를 하고 있거든요. 먹을 수 있는 것과 못 먹는 것과 이런 거를 잘 구분해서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이거는 아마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. 댕기열. 말라리아처럼 모기에 물려서 감염되는 질병이고, 그리고 예전에는 사망하는 사례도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게 예방약이 없기 때문에 그냥 뭐랄까, 모기 물리는 걸 조심해야 돼요. 근데 모기 물리는 걸 어떻게 조심하, 조심해. 하지만 최대한 <laughs> 조심해서 하, 어, 이제 돌아다니셔야 되는데, 댕기열 같은 경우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자, 일반 댕기열 같은 경우는 발열과 함께 매우 극심한 급성 근육통. 저는 아직 사실 걸려보진 않았지만, 어, 제, 저희 편집자 형이 한번 걸렸었는데, 아, 이거는 그 조금 생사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의 아픔이었다고 하네요. 저희 편집자 형이 뭐 아프다고 잘 안 하는 사람인데, 아, 진짜 아픈가 봐요. 댕기열은. 피부 발진도 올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렇지만 이게 대부분 한 일주일, 일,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면은 회복이 된다고 하니까. 근데 그, 그 아픔의 진함이 굉장히 아프대요. 굉장히 아프대요. 자, 두 번째, 댕기 출혈열이라고 있습니다. 그거는 혈소판 감소증. 그래서 뭐 쉽게 설명하자면 나는 다치지 않았는데 몸에서 다친 걸로 인식해갖고 그거에 대한 합병증이 오기 때문에 음, 이것 또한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, 자, 세 번째, 댕기 쇼크 증후군. 저혈압 상태, 저혈압 상태로 돼서 이게 만약에 적절하게 이렇게 그 상황에 맞춰서 치료를 하지 못한다면은 오십 퍼센트의 치사율이 있기 때문에 거의 정말 죽을 수 있는 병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이것 또한 굉장히 어, 조심하셔야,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냥 뭐, 어, 뭐 주위에, 어, 야, 댕기열이야. 댕기열가 조금 한 일주일, 아, 어, 진짜 아프고 금방 나을 거야 라고 얘기하고 그냥 약 먹고 참으면 돼, 이렇게 해서 넘어갔다가 뎅기 쇼크 증후군으로 가면은 사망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라는 거예요. 그냥 뭐 얄짤없이 자기가 판단해서 아 이거 뭐 몸살 같고 그러니까 그냥 약 먹고 며칠 쉬면, 쉬면 낫겠지, 그냥 병원으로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병원으로 가셔갖고 약 처방받고 주사 맞고 이렇게 진찰 받으셔갖고 하는 게 낫지, 오십 대 오십 확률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. 해외 감염병 나우, 내가 가려고 하는 나라에서 검색만 한 번만 눌러주시면 쫙 나오기 때문에, 자, 맞아야 되는 뭐 맞아야 되는 주사들이나 이런 것들도 다 싹 나와 있습니다. 조심해야 되는 것들, 그 부분만 잘 체크하시고 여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